좀 자, 브리검 선수가 오늘 선발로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브리검의 투심을 예.
그러니까 몸쪽으로 sinking성으로 파고드는 이 투심이기 때문에요.
그렇군요.
네.
윌슨과의 첫 번째 대결에서는 삼진 처리하는군요. 그렇다면 우타자 입장에서는 몸쪽의 투심은 좀 생각 안 할 필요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안타 두 개를 뽑아냈어요.
그렇습니다. 몸쪽 약간 먹힌 타구입니다. 떼굴떼굴 김하성이 따라갑니다. 투아웃 잡아주는군요.
지금 2공이거든요. 네.
예, 브리검 선수입니다. 예.
이지영 선수는 조금
바깥쪽 스윙이에요. 나종덕.
선발 투수 제이크 브리검, 말씀드린 대로 오늘이 시즌 19번째 선발 등판이고요. 글러브에 맞으면서 약간 굴절도 했습니다. 그러나 2루수 재빠르게 김혜성이 처리를 했습니다.
완벽한 지금 본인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도 어느 팀에 가도 어느 리그에 가서도 이고 5월달에 이제
그렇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 콜에 아쉬움을 갖는 박민우입니다만 그대로 물러납니다. 첫 번째
언제든지 승수를 쌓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네요.
제이크 스몰린스키 소개해드리기 전에 1구를 바로 받아 때렸습니다. 내야 플라이가 되면서 김하성이 잡아냅니다. 새로운 외국인 타자 제이크 스몰린스키. 제이크 브리검의